이놈은 순놈이니까 저 제외. 암놈 지금 밝은 데서 검사 좀 합시다. 수유인지 아닌지 검사 좀 합시다. 거꾸로 디비고, 자, 거꾸로 디벼요. 거꾸로 디벼서 손이 물리든 어쨌든 이렇게 봐요. 얘는 수유 아닌 걸로 보여요. 네. 얘는 일단 순놈 같은데? 나 확인 좀 해봅시다. 순놈 같은데? 그래도 확인 좀 해봅시다. 왕대야. 아, 순놈인 것 같네요. 왕따는 순놈. 얘만 수유 아니면 이제 끝나요. 젖이 다 죽었어요. 얘도 수유가 아니에요. 예, 됐어요. 수유 아니면 됐어요. 얘는 순놈이 정확하고, 그래. 얼굴만 봐도 순놈인데? 순놈이고, 두상이 이렇게 생긴 순놈이에요. 혹시 모르니까 한번 봅시다. 어우, 야, 너 내 거보다 아니다. 예, 여긴 수유가 지금 없습니다. 다행히 수유가 없어요. 아우, 입냄새가 너무 나는데? 구내염 한번 봐달라 그래야 되겠어요. 선생님, 이거 헥사메딘 맞아요?
네.
맞아요. 피부. 애들 피부. 맞아. 얘 지금 위에 피부가 엉망이에요. 얘 지금 피부가 엉망이에요. 다행히 덫 때문에 다친 애들은 없어요. 자, 이쪽에 지금 보시면 피부가 완전 엉망이죠? 이렇게 일단 두고, 일단 이러면 네 마리가 되게 이쁘게 완성됐죠. 보세요. 덫에 다친 애들도 없고 지금 크게 발버둥 치는 애들도 없죠. 선생님, 얘들 그냥 중성화 지금. 예, 싹 다 중성화요. 아, 귀는 조금씩만 잘라주세요. 아이고, 아가들 내일 봐.
선생님 애들 좀 부탁해요. 네. 여기 되게 이쁜 애기 있죠? 얘는 암컷입니다. 암컷이라서 배를 잘 봐야 돼요. 어우, 되게 이쁘다. 너무 이쁘죠? 저랑 같이 봐요. 제 상처를 좀 해주네요. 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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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, 옳지. 엉덩이 좀 보자. 아가, 이리 와봐. 배 보고 이상하면 여기서 수술 다시 하고 가야지. 오, 잘 아물었다, 야. 보자. 오, 괜찮은데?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제일 착한 애인데. 네. 아, 나한테 오줌 쌌어. 너 오줌 싸면 안 된다, 아빠한테. 우와, 넌 완벽하게 아물었구나. 다행히 다 먹었네요. 잠깐만, 다 먹은 거 맞아? 다 먹었어. 왜냐면 물그릇이 별도니까. 다 먹었고, 얘도 다 먹었고, 자, 쟤도 다 먹었고, 예, 다 먹었습니다. 네. 계류 중인 애들 다 먹었어요. 완전히 다 먹었어요. 야, 약까지 싹 먹었어요. 지금, 아이고.
아, 다행이다. 지금 순놈들은 내일까지 확인해보고 방사 생각하고 있고요. 암놈들은 얘 같은 경우 오늘 먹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더 보고 상처 좀 보고 그리고 한 2, 3일 있다가 방사.
애기들 보여드릴게요. 애기들, 저희 애기들 두 마리입니다. 중성화됐고 약 8일 만에 지금 푸는 겁니다. 네, 안녕. 잘 살아야 돼, 애기들. 아가들 건강해. 잘 살아. 열차 방사합니다. 네, 방사합니다. 네. 자기 살던 곳으로 갔고요. 딸들, 우리 딸들, 우리 따님들, 네, 우리 따님들, 네, 준비하세요. 네, 우리 따님들 준비하시고 집에 오셨습니다. 따님들. 네. <laughs> 팔 다친에 치료가 거의 끝났으니까 개 중성화하고 오늘 3마리 중성화하고 4마리가 또 이제 쉼터에 계류하고 이상이 없으면 또 한 5일에서 일주일 혹은 그 이상, 네, 그거 하고 또 애들 방사할 때 되면 또 4마리를 잡겠습니다. 이제 그런 식으로 갑니다. 안전하게, 최대한 안전하게 최선을 다해서 갑니다.